자, 반갑습니다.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역대급 세금 쇼크가 현실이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더 무서운 것 같은데요. 11월 22일부터, 즉 내일부터 종합부동산세 고지서가 발송이 되죠. 이를 좀 자세히 살펴보면 강남 1가구 2주택자, 예를 들어서 은마아파트 가지고 있고 잠실 주공 5단지를 가지고 있다. 그러면 종합부동산세, 재산세 다 합치면 9,900만원 돈이 된다는 거죠. 이거 엄청난 부담이 되겠죠. 1년에 한 번씩 1억 원 가까이 내야 된다. 엄청난 부담이죠. 또한 서울의 1가구 2주택이다. 반포 아파트에다가 마포 래미안 아파트다. 이 또한 1억 원 가량의 보유세 플러스 종부세를 납부해야 된다는 거예요. 여기에 나는 다행히 1가구 2주택이 아니다. <laughs> 나는 다행히 1가구 1주택이라 하더라도 그렇죠. 강남에 있는 1가구 1주택, 강남 주공 5단지 아파트 종합부동산세 389만원, 재산세까지 합치니까 1,080만원 돈이 된다는 겁니다. 한 달에 90만원 꼴이다라고 봐야 되겠죠. 그리고 반포 아코르 리버파크 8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종합부동산세 580여만원에 재산세까지 합치면 대략적으로 1,200만원대라는 거죠. 1가구 1주택이라 하더라도 1년에 한 번씩 1,200만원 돈이다. 한 달에 100만원씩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엄청나죠. 이게 일시적 현상이 아니다. 앞으로 공시가격도 계속 오를 수 있으니까 결국 1년에 한 번씩 이 정도 돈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엄청나죠. 그만큼 종합부동산세 폭탄이 현실로 다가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. 물론 정부는요, 종합부동산세 폭탄 없다. 그 기재부 차관은 98% 국민들에게는 무관하다라고는 하죠. 그렇죠. 98% 국민들하고는 무관할 수도 있는데, 강남에 있는 다주택자 분들한테는 폭탄이라고 봐야 되겠죠. 하지만 중요한 부분은 뭐냐라고 한다면, 종합부동산세가 2020년에는 3조 6천억 원, 2021년에는 5조 1천억 원, 2022년에는 6조 6천억을 이 정도나 예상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2020년 3조 6천억 대비 2022년 내년도에는 6조 6천억이니까 거의 2배 가까이 오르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또 중요한 것이 하나 있죠. 종합부동산세뿐만이 아니라 지역근간보험료, 건강보험료까지 줄줄이 인상이 된다는 거, 이 부분도 무시할 수 없다는 얘기죠. 종합부동산세는 1년에 한 번 어찌됐든 납부하는 세금이지만 건강보험료는 매달 내야 되는 거죠. 이것 또한 부담이 된다라고 말씀드리죠. 그러하니 강남에 있는 다주택자들, 또 서울 수도권에 있는 다주택자들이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. 물론 올해까지야 뭐 버틸 수도 있겠지만은 내년도에도 이런 흐름이 계속 이어진다면 내년도 11월 달에도 종합부동산세 고지서를 1억 원짜리를 또 받는다면 양상이 좀 달라지겠죠. 따라서 세금 쇼크에 의한 매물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만 내년도 대통령 선거에 따라서 만약에 이분이 되시면, 그렇죠. <laughs> 윤석열 후보 건강보험료 폭탄 올해 마지막이다. 종합부동산세 폐지에 이어 19일에는 건강보험료 부과체계 개편 카드까지 꺼내냈다는 거죠. 그래요. 만약에 이분이 되시면 내년도 부동산 가격 굉장히 또 혼란에 또 한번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현재로서는요, 종합부동산세 현실이 된 무서움이 다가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